1. 회원가입과 로그인. 먼저 미리캔버스에 접속하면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이 있다. 처음이라면 회원가입을 눌러 이메일이나 구글, 카카오 등으로 간단하게 가입하면 된다. 가입을 마치면 자동으로 로그인되고 이제 작업을 시작할 수 있다. 2. 공유 오피스 기능. 미리캔버스의 큰 장점 중 하나가 공유 오피스다. 여러 사람이 같은 문서를 동시에 열어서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팀플이나 공동 작업에 특히 편하다. 서로 파일 주고받을 필요 없이 한 문서에서 바로 바뀐 내용이 보인다는 게 좋은 점이다. 3. 유튜브 영상 삽입 and 텍스트 하이퍼링크. 다음은 영상 삽입 방법이다. 왼쪽 메뉴에서 삽입을 눌러 영상을 선택하고 유튜브 URL을 붙여 넣으면 바로 슬라이드 안에 들어간다. 텍스트에 링크를 넣고 싶다면 텍스트를 선택한 뒤 상단 메뉴의 링크 아이콘을 누르고 주소를 입력하면 된다. 발표 자료를 만들 때 참고 링크 연결해두면 편하다. 4. 템플릿 고르기 and 딱 맞는 템플릿 기능. 이제 템플릿 고르는 법이다. 홈 화면에서 프레젠테이션을 누르면 여러 디자인이 뜨는데 원하는 스타일을 사이즈별로 쉽게 고를 수 있다. 특히 유용한 기능이 딱 맞는 템플릿이다. 내가 이미 만든 슬라이드 구조나 필요한 페이지 종류를 기준으로 자동으로 잘 맞는 템플릿을 추천해준다. 시간 아끼고 빠르게 구성할 때 정말 편하다. 5. 사진 검색 and 삽입. PPT에 들어갈 이미지를 찾을 때는 왼쪽 메뉴의 사진을 누르면 된다. 검색창에 키워드를 입력하면 미리캔버스 안에서 바로 필요한 이미지를 고를 수 있다. 드래그해서 바로 가져오면 되고 무료 이미지가 많아서 따로 찾아볼 필요가 거의 없다. 6. 배경 선택하기. 슬라이드 배경을 바꾸고 싶다면 왼쪽 배경 탭을 선택해 원하는 색이나 패턴을 클릭하면 된다. 깔끔한 색상부터 사진 배경까지 다양하게 고를 수 있다. 7. 템플릿 색상 테마 변경. 템플릿 자체는 마음에 드는데 색이 애매할 때가 있다. 이럴 땐 상단 메뉴의 테마에서 색상을 한 번에 바꿀 수 있다. 전체 색조가 같이 변하기 때문에 디자인 통일감 유지하기 좋다. 8. 음악 삽입. 프레젠테이션에 BGM을 넣고 싶다면 삽입 메뉴에서 오디오를 선택하면 된다. 무료로 제공되는 음악도 있고 파일을 직접 업로드해 넣을 수도 있다. 9. 텍스트 강조 글자 키우기 굵게 밑줄. 중요한 문장은 간단하게 강조할 수 있다. 텍스트를 선택하고 상단 메뉴에서 글자 크기를 조절하거나 굵게 밑줄을 클릭하면 된다. 딱 필요한 정도만 강조하면 전달력이 좋아진다. 10. 자꾸 움직이는 텍스트박스 고정하기.
작업하다 보면 텍스트 박스나 그림이 자꾸 움직이는 경우가 있다. 이럴 때는 요소를 선택하고 우클릭해 고정을 누르면 제자리에 고정된다. 레이아웃을 잡을 때 특히 유용하다. 11. 텍스트 정렬 쉽게 맞추기. 정렬은 상단 메뉴의 정렬 기능으로 수평수직 맞춤이 가능하다. 또 드래그하면 보라색 가이드라인이 떠서 깔끔하게 맞추기 쉽다. 12. 자동 저장 켜기 끄기. 기본적으로 자동 저장이 켜져 있지만 필요하다면 오른쪽 위에 설정 아이콘에서 자동 저장을 끄거나 다시 켤 수 있다. 여러 버전을 따로 관리할 때 유용하다. 13. 마무리. 오늘 소개한 기능만 알고 있어도 PPT 작업 시간이 훨씬 줄어들고 훨씬 깔끔하게 만들 수 있다. 미리캔버스는 PPT뿐만 아니라 포스터나 썸네일 만들 때도 정말 유용하니까 한번 천천히 둘러보면 좋다.